아무도 오갈 수 없는 베일에 쌓인 도로가 있습니다.
안 다녀요, 거기.
위에는 안 다니더라고. 오래됐지.
유령도로라고요? 지금 폐쇄된 거예요. 도로가 아주 저 없어진 거죠, 여기는.
흉물스럽죠. 뭐 시커멓게 이렇게 아주 얼씨년스러웠고.
흉측하다고 조금 팍스럽게 줘놓고.
기이한 도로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찾아간 대전 대덕구. 한눈에 봐도 거대한 규모의 다리가 있었는데요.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주차장 한가운데 위치한 다리. 가까이서 살펴보니 언제부터 방치된 건지 을씨년스럽기만 합니다.
지금 안 다니죠. 폐쇄시켜놨잖아요. 저기 올라가시면은.
아주 저기 막아놨습니다. 막아서 못, 저기 차가 못 다녀.
증언대로 도로 위에선 차는커녕 사람조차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폐쇄된 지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아 보이는 도로. 도로 입구엔 사람들의 출입을 제한하기 위해 그 앞이 가로막혀 있었는데요. 철문 안쪽을 직접 확인할 방법은 없는 걸까? 제작진을 대신할 촬영 장비를 투입해 다리 위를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촬영 장비로 살펴본 다리 내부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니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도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도로의 끝부분까지 카메라를 이동시켜 보니 반대편 입구 역시 철문으로 막혀 있었는데요. 멀쩡해 보이는 다리를 막아놓은 이유는 대체 뭘까?
길을 왜 막아놨을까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모르지, 우리는. 오래됐지.
사유지겠죠. 이쪽이 아마 뒤가 사유지니까 내 땅에 다른 사람들이 임의로 다니고 하면은 또 심리가, 사람 심리가.
사유지이기 때문에 땅의 소유주가 의도적으로 사람들의 출입을 막았을 것이란 추측. 실제로 그동안 사유지를 두고 도로 분쟁 사례가 종종 있어 왔는데요. 이곳이 정말 사유지일까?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다리의 소유주를 확인해 본 결과 개인이 아닌 국가였는데요. 따라서 개인이 자신의 사유지를 주장하기 위해 막아놓은 것도 아니라는 의미인데, 도로 너머에는 이전에 함께 사용됐을 것으로 추정되는 터널까지 있었습니다. 굳이 우회 도로를 만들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요.
터널 저로 뚫어서 이 너머로 갔다고 이것 마냥 이걸로 이제 돌아서 일반 도로를 낸 거지 이거는.
주민의 말에 의하면 실제로 터널과 이어지는 형태의 도로로 사용됐다는 건데요.
여기 산 지 삼십일 년?
아, 삼십일 년?
예, 예, 예.
그때도 차가 거기서 다...
어, 다녔죠.
약 이십여 년 전만 해도 이 다리 위로 차가 다녔다는 건데요.
보다 정확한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항공 촬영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현재 모습과 천구백구십 년에 촬영된 사진인데요. 정말 도로 위로 차량이 지나다니고 있는 모습. 차량 한 대 없는 지금의 모습과 비교했을 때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요. 이 다리는 어쩌다가 지금의 모습이 된 걸까? 지자체의 허락을 받아 다리 안으로 들어가 볼 수 있었는데요. 직접 살펴본 다리의 내부는 이랬습니다. 실제로 보니 마치 이곳의 시간만 멈춘 것 같은 모습입니다. 마모된 도로의 표면에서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졌는데요.
교량 자체가 오래되다 보니까 위험하니까 폐쇄를 시켜놨지 않을까.
당시 교량의 노후화로 인해 폐쇄됐을 것이란 추측인데요. 과연 현재 교량의 상태는 어떨까? 업계 관계자를 만나봤습니다.
하부 상태는 이게 아치형 교량인데 뭐 굉장히 견고하게 돼 있어요. 위에는 뭐 이 크랙 뭐 이거 가지고 문제될 건 아니에요. 차량을 통행이 안 하니까 뭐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뭐가 조성이 되고 한다고 하면 철거를 해야겠지만 이렇게 폐쇄된 교량이나 이런 거는 많이 보지 못했어요.
폐쇄된 교량의 경우 다른 쓰임이 없으면 철거를 하는 게 일반적이라는 건데요. 이 교량만 예외인 이유가 있을까요?
하부 구조가 아치형으로 된 것은 매우 클래식한 구조인데요. 상부와 라면 형식으로 결합한 구조는 흔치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팔십에서 백 년 정도 내구 수명을 확보하여서 목표 내구 수명 동안 그 교량의 성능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흔치 않은 구조이긴 하나 뚜렷한 폐쇄 이유는 찾지 못했는데요. 이곳에서 오래 거주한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경부 고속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터널도 뚫고 다리도 공사를 한 거죠. 고속도로 개통한 후에는 많이 다녔죠.
육십구 년도에 공사를 시작해 칠십 년도에 개통됐다는 다리.
대전 대구 간의 공사가 오는 유월에 개통을 목표로 쉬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터널 다섯 개, 인터체인지 등 수많은 어려운 공사를 철야 작업으로.
경부고속도로의 일부 구간으로 건설된 대전육교. 당시 국내 최고 높이의 아치형 교량이었다는데 교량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지자체를 통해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를 확장하는 과정에서 노선이 변경되고 또 새로운 교량이 개통되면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폐쇄가 된 상황입니다.
교량이 새로 개통되며 폐쇄됐다는 것, 잘 사용하던 도로를 두고 새로운 도로를 만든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봤을 때 뭐 지금 요즘 고속도로 같이 쫙쫙 뻗고, 뻗어 있는 그런 형태의 고속도로는 보기가 좀 어려워요. 큰 산들을 피하다가 보니까 뭐 터널도 뚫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형이 좀 안 좋아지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었던 거죠.
과거 고속도로는 현재 모습과는 달리 굴곡이 많은 형태였는데요.
하면 된다고 하는 의지의 결실입니다.
경부고속도로의 차로가 늘어나면서 직선 형태의 도로가 새로 개통되자 자연스럽게 기존 도로는 폐쇄된 겁니다.
고속도로가 완공이 되었을 때 우리나라가 한 일, 이십만 대밖에 안 됐어요, 차가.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이천오백만 대 차가 있거든요. 양방향 이 차로가 늘어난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 상징성과 역사성 뭐 이런 측면에서는 상징성이 있는 그런 교량이기 때문에.
대전 육교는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로 그 역사, 문화적 가치가 높다는 건데요.
교량 높이가 삼십오 미터로서 건설 당시에 국내 최고 높이였고 우리나라 근대기 토목기술 역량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가치가 인정돼서 국가등록문화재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근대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고속도로. 시간이 멈춘 것 같던 대전 유령도로의 비밀은 바로 국내 첫 고속도로 문화재 대전육교였습니다. 현재는 교량 하부를 주민들을 위한 근린공원과 공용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대전육교가 변함없이 처음 모습 그대로 그 가치를 보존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